주시라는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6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6절까지 같이 읽을까요? 시작. 때가 제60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가운데 가운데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제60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그 특송이 원래 우리 청년들이었는데 오늘 청년들이 못 나와서요. 우리 저 아내하고 지난주부터 준비했습니다. 우리 삶으로 우리 찬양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부활, 세상의 멍에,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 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네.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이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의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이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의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의 빛으로 사용하소서.
어제 연습할 때는 요거보다 조금 더 못했는데 <laughs> 어제 저녁에 우리 10시에 연습했거든요. 10시에. <laughs> 할렐루야. 오늘 간식이 뭐예요? 오늘 샌드위치입니다. 오늘 샌드위치 오늘 인원 2개씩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 마지막입니다. 이 가상칠언 마지막인데 이 마지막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큰 은혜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병원에서요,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한 중년의 남성이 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3개월 시한부 이 인생을 선고받았어요. 그는 그날부터요, 전혀 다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과 하루 3번 꼭 식사하고 웃었고, 그리고 미루었던 지인들에게 사과하면서 화해를 했습니다. 하루하루 일기를 쓰며 감사를 고백하고 자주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를 지켜보던 한 친구가 이렇게 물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변했냐고, 왜 그렇게 변했냐고 이렇게 물었더니요, 그는 짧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보이거든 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보이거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보이면 우리의 삶이 변화될까요? 변화되지 않을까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요, 때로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은 것을 잡으려고 막 안간힘을 쓰는데 정말 정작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붙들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로 중요한 게 무엇인지 깨닫고 그 중요함을 여러분 정말로 꽉 쥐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언젠가는 떠나게 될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기에 우리는 무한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마지막 말씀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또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유언과 같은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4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46절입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그냥 죽음 앞을 앞둔 자의 두려운 외침처럼 들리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신뢰와 평안 속에 들어진 마지막 기도이며 하나님 앞에 영혼을 맡기는 그러한 담대한 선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들이 죽음 앞에서 어떠한 고백을 합니까? 여러분, 정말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바로 죽음 앞에 섰을 때에 나타납니다. 그 죽음 앞에 섰을 때에 온전히 나는 천국에 간다, 나의 영혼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보았지만 스데반 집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영혼을 맡기는데 이 맡김이 단지 죽음 앞에서만 맡기는 삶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요, 지금 여러분 마지막에 내 영혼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셨지만 예수님의 온 전 이 33년 동안의 온 삶을 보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삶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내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한 주 동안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두어 둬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내가 가장 힘든 순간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튀어져 나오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어려운 순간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있는 사람이 기도하는 어려운 순간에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가상칠언 전체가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만 이렇게 하셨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의 온 여러분 전 세계가 이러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주옥과 같은 이러한 가상칠언의 말씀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우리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무엇을 계속해서 간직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러한 모습들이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면 붙들어야 하는 자세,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삶의 자세가 어떠한 건지, 첫째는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위 마지막 말씀은 한편의 기도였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장면은요 단지 주님께서 죽음을 앞두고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내뱉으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평생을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살아오신 예수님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신앙 고백과 같은 결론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서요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게 되죠. 그가 정말로 믿는 것이 무엇인지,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왔는지가 마지막 고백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 순간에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런 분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내 인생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습니까? 죽음의 문턱 앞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가? 예수님의 이 마지막 기도는 어느 날 갑자기 나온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무리를 떠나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선택하셨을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기도로 시작해 기도로 끝나는 삶, 즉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삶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전생애를 어떻게 맡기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이 가상칠언 마지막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께 온전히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며 나아가는 그러한 주의 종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내가 믿음으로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든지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때로는요, 내가요 잘못된 길로 갈 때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인지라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라고 저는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고 그 잘못된 길에서 또 하나님은 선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까지 믿으세요. 이것까지 맡기세요. 그러면 여러분, 내가 여러분 잘 가든지 못 가든지 괜찮아요. 어떤 분들이요, 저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이 길이 잘 올바르게 가는 길입니까? 안 가는 길입니까? 때로는 저한테 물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저는 믿음으로 한번 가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괜찮습니다. 가보세요. 괜찮습니다. 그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놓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까? 안 지십니까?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좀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로 통하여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또 하나님은 또 다른 일들을 이루시며 나아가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겼을 때에 일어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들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신실한 목회자였던 조지 뮬러는요, 죽기 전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70년간 신뢰했고 그분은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 영혼은 평안히 맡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요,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대요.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많이 실망시킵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나를 단 한 번도 실망시키신 적이 없대요. 왜냐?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안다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든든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이 나의 말씀 된다면 여러분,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얼마나 위로를 많이 받겠습니까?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걷는 모든 길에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요. 때로는 하나님의 보시기에도 잘못된 길로 갔는데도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든든한 그런 인생이 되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을요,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요, 세상보다 영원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무엇보다요? 세상보다 영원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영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큰 소리로 외쳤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볍게 여러분 지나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고 그 시간 동안 모든 피와 모든 물을 다 흘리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피와 물을 흘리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것은 여러분, 그 오늘 모든 두통과 이런 모든 것들, 여러분, 저도 이 두통이 한 번씩 올 때가 있는데 와, 이거만큼 힘든 거 없더라고요. 저는 한평생 두통이 없었던 사람인데 이런 두통이 오니까 와, 이거 정말로 이 괴로운 일이구나. 여러분, 그런데요, 그러한 모든 고통을 다 당하실 때 무슨 힘이 있으십니까? 예, 여러분, 한번 내가 소리를 치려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내가 여기 못이 박히는 여기에다가 힘을 주시고, 다리에 못이 박힌 그 다리에 힘을 주시고, 내가 끌어올린 다음에 숨을 들이키시고 외치셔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 여러분 보세요. 왜 그 순간에, 그렇게 힘든 순간에, 숨져야만 하는 그 순간에 왜 그렇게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라는 이 소리를, 여러분 그냥 내가 기도하는 소리를 읊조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본문에 보면 큰 소리로 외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주님께서 그렇게 외쳤냐 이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그 고통 가운데 그렇게 아버지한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외치며 나아가냐 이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영혼을 돌보는, 영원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의 여러분 외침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우리는 건강을 위해요 1, 2년 1, 2년에 한두 번씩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노후를 위해 보험을 들고 자녀 교육을 위해 학원과 스펙을 열을 올립니다. 심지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반려동물을 건강까지 챙겨 꼼꼼하게 돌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내 영혼을 위해 검진은 언제 받으셨습니까? 내 영혼을 위해 검진을 언제 받으셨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묻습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영혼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여러분, 이 말씀 오늘날처럼 모든 사람이 성공, 성과, 소유를 향해 달려가는 시대에 가장 깊이 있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가장 직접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많은 준비가 끝난 후에도 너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맡깁니다 했을 때 그 영혼은 이미 하나님께 가 있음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의 영혼은 하나님께 가 있는데 정작 너의 영혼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그렇게 묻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비결은요, 여러분, 남편의 믿음을 가지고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아내의 믿음을 가지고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누구의 믿음을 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은요, 나의 믿음이에요. 내 믿음 가지고 천국 가는 거예요. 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맡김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그 믿음을 내가 가져야 되는데 자꾸 옆에 사람한테 기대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요, 뭐 어떤 분을 딱 보니까 뭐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참 몸이 아프신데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한 거면 아내 보고 네가 믿는 예수님을 믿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믿는 예수님, 응? 응? 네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믿을게 라고요. 아니요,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믿어야죠.
네 안에 있는 예수님 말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믿어야죠. 네 안에 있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있는 계시는 살아계시는 그 예수님을 내가 믿어야죠. 따라서 우리는요, 뭐요? 세상보다 영원을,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을 향하여서 우리는 계속해서 달려가야 하는 그러한 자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 영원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지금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이 새벽에 여러분 잠이 오고 여러분 이러는데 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 왜 그래요? 우리는요, 영원을 영원한 것처럼 살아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순간 한순간을 영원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담대하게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분의 이 마지막 말씀은 탄식이 아니라 절망이 아닙니다. 이것은 패배자의 비명이 아니라 여러분 마치 승리자의 찬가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45절에 보면 그때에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승리의 비명이에요. 예수님께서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이제는 너희들이 담대하게 나에게 나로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통하여서 나에게 담대히 나오라. 무슨 말이에요? 이거는 승리자의 함성과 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요, 따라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 영원을 여는 문입니다. 영원을 여는 문. 여러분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이 아니라 생명의 문턱이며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구속의 관문이라는 확신을 주님께서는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요 십자가 이야기할 때마다 저는 이 말이 너무나 좋습니다. 저는요 이게 누구의 말인가 하면 그냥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받았던 음성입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아들아 너무 고통스러워하지 마라. 나는 네가 살아날 것을 생각하면서 나는 십자가 위에서 행복했노라. 나는 이 말씀이 너무나 좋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아들아, 괜찮아 딸아. 왜? 네가 살 수 있으면 나는 피 흘리는 것 괜찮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한순간순간을 마치 천국에서 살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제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영혼도 삶도 미래도 다 아버지의 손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삶의 태도부터 다릅니다. 영혼을 맡긴 사람은 지금 이 순간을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동시에 영원한 것처럼 남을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가 천국을 준비하는 예배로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 와, 세상이 참 좁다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는데 어디 가서 보니까 서울에 가서 누구를 만났는데도 아는 사람이 있어. 이상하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소리가 뭔가 하면 와, 세상이 참 좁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천국 가면, 여러분, 이 천국 가면 이상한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이상한 일인가 하면, 여러분, 천국 딱 갔는데 있어야 될 사람은 없고, 여러분, 놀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있어야 될 사람이 없는 것 가지고 한 개 놀래고, 야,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있어서 또 두 번째 놀래고, 세 번째는 내가 있는 것이 또 놀래고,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놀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가요, 하루하루를 정말 영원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한 작은 삶이 여러분, 다른 어떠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이끄는, 여러분, 또 다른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허드슨 테일러의 선교사님이요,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중국이라는 이 낯선 땅, 낙후된 환경, 박해와 질병 속에서도 그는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를 찾아온 한 젊은 사역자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무엇이 그렇게 선교지를 사랑하게 만들으셨습니까? 선교사님은 이 중국 땅을 왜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나는 중국이 사랑스러워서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의 생활이 즐거워서도 아닙니다. 다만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이곳에 있게 했고 나의 생명을 드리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나를 이곳으로 인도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는요, 세상을 기준으로 산 사람이 아니었죠. 하루를 살아도 영원을 준비하는 사람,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 곧 떠날 사람처럼, 그러나 영원히 있을 사람처럼 살아갔던 사람. 그 고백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삶의 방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곧 떠날 사람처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곧 떠날 사람처럼 살아가되 그러나 영원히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왜? 우리는요, 이 땅을 여러분 곧 떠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더라도 뭐 길어야 80이요, 90이요. 우리 뭐 인생이 뭐 있습니까? 아니면 뭐 100살 뭐 이 정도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런데 영원히 사는 곳이 있죠. 그곳이 아니에요? 천국이에요. 그래서요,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곧 떠날 사람처럼 살아가되 그러나 영원히 사는 사람처럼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사람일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곧 떠날 사람처럼 인생을 겸손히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영원히 있을 사람처럼 신중히 진실하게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까요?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이 일은 영혼의 무게 앞에서 가치가 있는가? 지금 내 삶의 방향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가? 내가 오늘 용서하지 않았다면 내일은 기회가 있는 것인가? 이 질문 앞에요, 겸손히 서며 오늘이라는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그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내는 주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는요, 죽음의 상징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의 시작입니다. 주님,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처럼 우리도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내 영혼을 맡겨드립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 고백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